마음을 이어서 우리가 서로 떨어져 있지 않음을 증명합시다. 이렇게 적었습니다. 늘 그렇게 여러분들의 작은 마음들, 그러나 결코 작지 않은 마음들을 모아주셔서 서로가 떨어져 있지 않음을 증명해주는 좋은 프로그램이 되기를, 또 좋은 마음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
아, 근데 공이 노래 부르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가만히 서서 부르는 거? 아유, 왔다 갔다 하니까 영재인데.
이렇게 또 모여주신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고맙고, 이렇게 하니까 끝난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습니다. 또 <laughs> 한 가지 무대가 또 더 준비되어 있는데, 아마 그 허각 씨하고 지수 씨하고 두 분이서 함께 공연하는 건 거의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요.
많아요.
두 분이서 공동으로 한번 또 무대를 한번 꾸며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언니 찍혀요, 우리. 막 이래.
두 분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그리고 이 두 분이 노래를 하시는 동안에 저희들이 그 집계를 할 겁니다. 허각 씨 쪽으로 물물교환이 많이 갔는지, 지수 씨 쪽으로 물물교환이 많이 갔는지, 그래서 저희들이 집계를 해서 이 두 분 중에 물물교환이 많이 되신 분이 마지막 무대, 이 오늘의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같이 해요, 그냥.
네?
같이 해요.
같이 하라고요? 아, 요거 같이 하고요.
네.
그 다음에 또 마지막 무대도 또 장식하고.
또 같이 해요.
아, 그래도 여러분들이 안 가시면 알았어요. 올라와서 여러분들이 노래하시고 그렇게 하세요. <laughs> 맘마미아도 부르시고 그러시면
언제나.
알겠습니다. 아, 지금 나중에 오신 분들은 맘마미아 때문에 왜 웃으시는지 잘 모르시죠? 우리는 압니다. 네. <laughs> 맘마미아 한번 불러볼래요? 하나, 둘, 셋, 시작.
언제나. 맘마미아.
Why, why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우리끼리 웃어가지고. 아, 그런 일이 있었어요. 네, 알겠습니다. 또 무슨 노래 준비해 주실 겁니까?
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비켜줄게.
같이 연습을 좀 하셨습니까?
아, 원래 이게 존박이랑 같이 셋이 공연했던 곡이거든요.
아, 그래요. 네.
지수 혼자 다 해도 되는 거야?
지금 존박 씨는 이제 아직 못 오셨고.
네, 그렇죠.
네. 네.
어.
그래요. 그러면 <laughs> 제가 그냥 옆에 이렇게 서 있을게요. 제가 존박이다 생각하시고.
오.
네. 그냥 그렇게 생각, 돌아서 있을게요. 아, 그 뒷모습 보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왜 그렇게 화들을 내시고 그러세요? 전부 다 그리고 플래카드들이 많아요. 뭐 허각, 네 마음에 각인되고 싶어, 뭐 감성지수 다 있는데 제 건 하나도 없어. 알겠습니다. 자, 잘생겼다고요? 남의 일이니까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실 수 있죠. <laughs> 다음 세상에 네 일이 돼봐요. <laughs> 근데 뭐 이렇게 괜찮습니다. 그리고 얼굴 잘생긴 사람들은 그 남 좋은 일 시키는 겁니다. 남들이 보고 좋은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생긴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괴로울 뿐이에요. 전 제 얼굴을 보는 일이 없단 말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살면 돼요. 자, 두 분 노래 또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즐거워요.
제가 옆에 계속 서 있을게요. 무슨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비켜줄게.
네. 비켜줄게.
네, 알겠습니다.
비켜줬어요?
네, 비켜줄게. 네, 비켜줄게. 언제나 언제나.
언제나 언제나. 돌림 노래야.